예, 그리고 앞으로도 또 상승해요. 앞으로도.
네.
예, 근데 평촌이 많이 오르느냐, 사당동이 많이 오르느냐, 아니면 뭐 용산이 많이 오르느냐, 어디가 많이 오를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네. 제가 지금 그 평촌에 비엔마을 현대홈타운에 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 아파트를 그냥 보유하고 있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그 갈아타기를 할까 그 문의드리는데 갈아타기 할, 예, 제가 본 집은 그 사당동의 신동아 아파트나 신동아 4차 아파트나 아니면은 용산의 그 도원 삼성 아파트, 예, 그 중에 갈아타는 게 좋을지 아니면 현재 그냥, 예, 안 갈아타고 현재 있는 아파트로 있는 게 좋을지 아니면 더 좋은 또 아파트 비슷한 가격에 혹시 있으면 추천해 주시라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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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정리를 해보면 지금 현대홈타운에 거주를 하고 계신데 거주처를 좀 옮겨볼까 이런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사당동 보셨고 도원 삼성 래미안을 보셨는데 일단은 그러면 현대홈타운의 전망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전망을 체크해드리고 두 곳 중에 어디가 좋을지 전문가와 이야기 나눠볼게요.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지금 현재 우리 현대홈타운은 언제 매수하신 거예요?
10년 됐어요.
10년?
2010년. 네.
아, 거주하기는 너무 좋은데 옮기시려고 하니까 조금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현재 현대홈타운, 그다음에 사당 신동아 하나가 용산의 도원삼성 맞나요?
네.
네, 이 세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시청자분이 생각하는 갈아타는 조건의 가장 큰 게 뭐예요?
네. 예.
거주세요? 아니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투자세요?
가격이 올라가는 것하고 또 실제로 또 저희가 또 살아야 되니까 약간 편리성 때문에 역주변이었으면 해서 사실은.
네, 지하철역 주변.
네.
자, 일단은 하나씩 한번 체크해 볼게요.
네.
자, 지금 현재 평촌 지역은 일기 신도시지 않습니까?
네, 예.
자, 일기 신도시는 바꿔서 얘기하면 많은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앞으로 일기 신도시들은 개발이 된다. 자, 이 개발에 대한 압력을 가장 많이 받는 지역들이 이 일기 신도시잖아요.
네. 네, 예.
그중에서도 평촌은 뭐예요? 리모델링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리고 학군.
네.
이게 좋아요. 즉, 거주 환경이 좋고 지금도 주변이 대단지 아파트로 다 잘 이루어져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거주 환경이 좋아요. 그리고 가격도 많이 상승했잖아요.
네, 예.
예, 그리고 앞으로도 또 상승해요. 앞으로도.
네.
예, 근데 평촌이 많이 오르느냐, 사당동이 많이 오르느냐, 아니면 뭐 용산이 많이 오르느냐, 어디가 많이 오를까요?
용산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
예, 용산이 많이 오르겠죠.
네.
시청자분도 아시고 계세요.
네.
근데 가격은 용산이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자, 근데 이제 그러면은 뭘 생각해야 되냐면 거주 여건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네.
자, 지금 현재 실제적으로 용산 같은 경우에는 이 도원삼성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약간 언덕, 구릉지에 있는 거는 맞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당장 용산 지역이 거주 환경이 좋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평촌하고 비교하면은.
평촌이 좀, 네.
평촌이 워낙에 좋아요, 거주 환경은.
네. 네.
네, 용산이 지금 당장 거주 환경이 좋지는 않아요. 근데 시청자분도 아시다시피 앞으로 뭐 5년 후 또는 10년 후가 됐을 때 거주 환경이 어디가 좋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용산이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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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면은 시청자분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좀 한결 가벼워졌죠.
네.
어디를 선택하셔야 돼요?
네. 네. 용산.
용산 가시는 게 맞죠. 자, 중간에 사당 신동아도 있어요.
네.
자, 평촌에 현대홈타운, 그다음에 사당 신동아, 도원삼성 세 개 다 좋은 아파트예요.
네.
그리고 다 앞으로 가격들은 올라갈 거예요.
네.
근데 가격이 뭐가 많이 올라가냐를 따지면은 하나만 보세요.
네. 네.
주변 시세, 주변 아파트 시세를 한 번만 봐보세요.
네.
어디가 제일 높아요?
네. 용산 쪽에 제일.
용산이 제일 높아요.
네. 네.
앞으로 가격으로 따진다면은 투자 가치로 따진다면 당연히 용산이고 지금 당장 거주 환경을 조금만 포기하시고 나중에 5년 후, 10년 후를 거주 환경을 생각을 한다 그러면은 용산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네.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네.
그 외에는 셋 다 어떻게 보면은 개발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셋 다 리모델링이 아마 진행될 거예요.
네.
자, 리모델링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리모델링이 진행된 이후에 새 아파트 가격도 용산이 높겠죠?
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은 고민하실 게 없겠죠? 자, 투자성으로 봤을 때는 용산이고 거주 환경으로 봤을 때는 평촌이 그대로 나아요.
네.
근데 5년 후나 10년 후로 봤을 때 거주 환경은 용산도 좋아요.
네. 예.
예, 그러면은 그거를 감안했을 때는 저는 용산 도원삼성 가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네. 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